하나, 둘, 셋 하면 찍을게요.
진짜 우리 중국 같은 데 가면 진짜 우리 중국 같은 데 가면
오! <laughs> 야, 여기 유리가 더 무섭다.
유리가 더 무서워.
그러니까 이게 캐나다 그랜드 캐년에 이렇게 있다 그러봐.
아니 나는 근데 나는 그냥 무조건 차가하는 스타일이야. 그냥 터키 갔는데 그 있잖아, 열기구 그게 되게 비싸단 말이야. 탔지 당연히. 근데 안 탄 사람도 있다고, 같은 버스에.
나 아는 여자애 대표는 그거 했더라. 그 열기구 말고 비행기 타고 올라가지고 스카이다이빙 하는 거 있잖아. 그래가지고 그 부부 어떤 남자애랑
대표님, 예, 요즘 오시고 어떠세요? 네, 어떠세요?
아, 너무 좋았어요.
회장님, 이찬 회장님 어떻습니까?
이런 경험 처음.
네.
황홀한 경험이었어요.
네. 임영정 회장님, 전 회장님.
아, 첫 경험이었어요.
네.
그 뒤에 누구 계신가?
나, 예, 예.
지금 찍고 있어. 잘 봐봐.
잠깐 찍었어.
인원 좋아, 인원 좋아.
TV 그림 막 찍어놔봐.
어머, 너 쪘네, 저기 저걸 해야지. 와인을 갖고 와야지.
집게는?
야, 나가서 소리 좀 주고.
몰라. 이거 찍었어, 이거 세팅하는 거. 이런 거 찍어서 올려줘야지. 이런 거. 이렇게 하고 찍고, 지호가 어디 전문 나라고 잘생긴 저기는 누구야?
뭐 저기
다 올라오셔. 이런 걸 찍어야 돼. 이거를. 언니 한쪽에는 먹고 놓을게요.
여기까지.
자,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아, 한 방에.
갑자기 장수가 오늘도 우리 엄청 힘들었거든.
지호 잘 챙겨. 아우, 여기 또 제일 가까이 찍을 줄이야.
아, 웃겨. 교수님 여기 약속 먹어요. 올렸어. 아니, 일단 앉아서 사진부터 좀 찍고요, 우리. 자, 교수님이 산 여기. 자, 여러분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아까부터.
자, 시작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
아,
거의 뭐 차 타는 분이 접지 주세요, 접지.
접시 주세요, 접시. 어머, 여기 찍으시면 아니, 새로 좀 깔아요.
이거 저기
왜 드러내서 몇 개 와던 두 분 많이 드세요.
자, 그쪽 드세요.
네.
음료수 마시고 와인 마시고. 음료수 날라갔어.
언니.
뭐야?
계단으로 이거 어떻게 잘라? 안 잘라?
감사드립니다.
자, 여러분.
자, 우리의 만남은 참으로 아름다운 동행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름다운 동행하면 여러분들이 힘, 힘, 힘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자, 우리 APP 22기 아름다운 동행
힘, 힘, 힘! 브라보.
예, 힘이 넘치네.
아름다워요. 아, 저 아파트 우리를 위해서 저렇게 서 있는 거잖아. 야경 보라고.
그런가?
야경 보라고.
딱 그러네, 진짜. 아, 물 하나만 주세요.
모든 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지.
너무 어두워서. 그래.
그래, 내가 봐도 킨게 나은 것 같아.
이건 서프라이즈인데, 아, 진짜.
아니야.
다 알고 있었어요.
아니야, 킨게 나은
역시 정면이 딱 그냥 붙이잖아.
갑자기 옆에
다 같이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커팅까지 해줘. 그냥
커팅 해주시고.
칼.
칼 주세요. 네.
사진 찍어주세요.
자, 회장님 가운데 잠깐만 회장님.
자, 축하드립니다.
아, 회장님 해야지. 두 분 결혼.
얘랑 혹시 30억짜리 아파트가 있습니까?
없는데요. 어떡하죠?
아니, 우리
아니 생일 케이크에 왜 남자가 등장해서 커팅하는 거야?
10시에 가면 차가 하나도 안 막힌데 9시는 차가 조금 막.
어떻게 붙여주긴 했는데.
집이 어디시죠? 그래요?
네. 오늘 밤이 길어요. 내 집에 갈 것도 아니고. 그치? 남편한테 뭐.
오늘 22기를 보니까 늦게나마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